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이미 하루를 다 쓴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충분히 잤는데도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잠을 자는 것과 몸이 회복되는 것을 같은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달라요. 눈을 감고 누워 있었다고 몸이 쉬는 건 아닙니다. 특히 잠들기 전까지 생각이 많았거나 핸드폰을 오래 보았거나 하루 종일 긴장을 놓지 못했다면 몸은 밤새 쉬지 못한 상태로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미 피곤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침을 힘들게 만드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몸이 아직 회복의 신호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아침 피로는 오늘 아침의 문제가 아니라 어제의 리듬이 남아있는 상태일 수 있어요. 아침이 개운하지 않다고 해서 당신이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닙니다. 몸은 늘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을 더 피곤하게 만드는 아주 사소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